이게 바버샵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버샵이에요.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오늘은 바버샵을 소개하는 시간, 그 첫 번째로 부산에 위치한 오키드 바버샵입니다. 일단 오늘 제 머리를 해주실 거잖아요.
네. 네.
어떻게 하실까요?
지금 기장이 너무 좋아가지고 기장을 한꺼번에 뭔가 좀 죽이기는 좀 아깝고 스타일에서 큰 변화를 준다기보다는 약간의 변화지만 근데 좀 제가 좋아하는 베이스로 해가지고 커트를 할 건데 롱 트림?
음, 네.
저도 이제 롱 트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가을이나 겨울에도 되게 잘 맞을 수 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롱 트림. 또 변주를 또 많이 할 수가 있죠. 스타일링을 통해서, 그죠?
그렇죠. 그렇죠. 롱 트림이지만 slick back도 가능하고 아니면 좀 가르마식으로 할 수도 있고.
음,
네. 롱 트림 괜찮으신가요?
아주 좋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머리를 몇 달 동안 못 잘라가지고 이거 한 방에 자르긴 좀 아깝더라고요. 이 단계별로 찍어야 영상이 이제 여러 <laughs> 개 다 나오니까 긴 걸 원했는데
그죠. 자르고 또 뭐 다른 거 또 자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자르고 이제 뭐 옆에 살렸으면은 그 다음번에 옆에 또 자르고 위끼리 살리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 아껴서 해야죠.
음.
이 기르기 어려운 머리를. 카메라를 건들지 않겠죠?
음. 카메라는 건들진 않는데 괜찮을까요?
오, 제가 궁금한 게 몇 가지가 있었는데 이 바버샵의 이름 오키드 어떻게 지으신 건지.
네. 네. 제가 이제 사실 되게 엄청난 걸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뭔가 엄청난 걸 하기에는 너무 약간 유치하고 저도 그게 좀 잘 안 어울리고 제 이미지 자체가.
음,
그래가지고 제가 뭔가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오케이.
네.
오케이랑 제가 좋아하는 단어 kidding, 그거를 넣어가지고 오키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키드는 오케이랑 kidding, 익살스러운 그런 저의 느낌이랑 너무 좀 잘 맞지 않나 싶어가지고.
익살스러운. 아, kid가 어린이 kid는 아니고 kidding의 kid였군요.
Kid는 아니고 kidding? Kidding의 kid. 예.
아, 사실 제 생각에는 바버들의 바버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약간 좀 거품인 것 같은데.
네. <laughs> 거품인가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네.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좀 익살스러운 그 모습들이랑 잘 이미지를 만들고 계신 것 같네요.
네.
되게.
아, 그렇게 봐주시면 뭐 감사하죠. 예.
그냥 나온 게 아니었군요. 잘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니까요. 작은 것부터 이름부터 뭔가 의도가 있고
그렇죠. 산타바버는 어떻게 산타바버가 된 거예요?
뭔가 멋있는 헤어를 선물해주고 싶다.
아,
네. 그래서 이제 선물의 의미.
그래서 선물의 의미로 산타.
네. 네.
아, 그것도 되게 의미가 있네요. 음.
여기 샵은 이 위치는 어떻게 정하게 되셨어요?
네. 네. 제가 해운대 출신이고 서울보다는 저는 부산이 좀 더 살기가 너무 좋고 일단은 외국인 위주로 또 해보고 싶었기도 하고 동네를 찾다 보니까 일단은 해운대고 해운대는 일단 외국인이 많아요.
아,
네, 그래서 이쪽으로 하게 됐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호주에서도 하시고 스콜룸에서 교육도 받으셨잖아요.
맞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쌓여가지고 이 위치에 이제 오게 되신 거네요.
네.
그렇죠. 이게 이제 소시적 좀 바래왔던 것들, 그런 것들을 조금 조금씩 이제 실현해 나가면서 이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잘 되는 데 이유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키드 바버샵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마스코트가 있지 않습니까? 지미캣이라고 계정이 있으시잖아요.
이름이 똑같죠. 저랑 이름이 똑같은데 이제 얘를 입양할 때쯤에 샵을 오픈을 했거든요.
네.
네.
아,
이름을 뭘로 할까 생각하다가 뭔가 얼굴을 딱 봤는데 얘가 저보다 좀 더 지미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얘를 지미로 하고, 어, 뭐 저도 지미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뭐 지미 지미 하는데 저도 쳐다봐요 같이.
이렇게 출퇴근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동고동락하죠. 근데 처음에는 좀 적응을 못 했었는데 지금은 사실 샵에 안 데리고 나가면은 집에서 많이 울더라고요. 이게 꽤 직모시네요.
네. 제가 생각보다 아마 네.
어, 좀 자랑스러운 지- 한국인이네요, 좀 약간. 어, 근데 조금 죽는데 직모예요.
뜨죠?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되게 뭔가 정직해.
그쵸?
직모가 너무 정직하고 되게 모류도 너무 정직하고, 네. 갈 방향이 확실하네요.
그죠?
네. 아, 궁금한 게 있어요. 저희 샵에 온 이유.
제가 바버들의 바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오버가 아니고 진짜 이게 바버 라이프다.
되게 어.
이거를 진국으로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음. 어, 저 아까도 그 말씀 중에 뭐 이렇게 저희 블로그도 보시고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사실 저는 되게 블로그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블로그를 보다 보니까 그게 좀 더 느껴지더라고요.
음.
예를 들면은 저는 칠십, 팔십 년대 음악을 좋아해요.
네.
근데 엘피로 틀 자신 없는 거죠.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와 유사한 노래 이런 식으로 이제 collecting을 해가지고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서 재생을 하는데 엘피를 진짜 트시잖아요, 직접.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게, 아, 이게 진짜 바버 라이프구나, 이 사람이 진지하구나, 이 문화에 대하는 게, 그걸 이제 엄청 느꼈죠.
와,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아, 첫 편은 여기서 하고 싶다.
음.
제가 생각하는 바버 문화 그리고 서브컬처 같은 거를 진짜 잘 풀어내고 있는 샵이다.
네.
진지하게.
음, 어, 네.
근데 너무 무겁지 않게 오키드의 그 키링처럼 잘 풀어내고 있지 않은가.
무겁지 않게. 음. 감사합니다. 아, 되게 좋은 말인 것 같아요. 근데 음반은 진짜 그냥 취미로 모으고 있는 거라 가지고 저희가 다른 취미가 없거든요. 제가 너무 재미없게 사는 사람이라 가지고.
네. 음, 그게 궁금했어요. 이 엘피는 한번 돌면은 멈추잖아요. 그럼 커트를 하고 계시면은 음악이 멈출 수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럼 어떻게 하세요?
가서 틀어요 다시.
아, 커트하는 도중에 그냥.
턴을 이렇게, 예, 바꿔서, 턴을 바꿔서.
음, 아,
네, 그게 사실 웃긴 게 엘피 하는 사람들은 이제 공감을 하실 건데 엘피는 이제 틀다 보면은 이제 끊기는 구간이 있잖아요.
네.
어색하지가 않아요. 엘피가. 되게 신기한 게 그걸 기다릴 수도 있어요.
아, 음, 어.
엘피 같은 경우는 스크래치도 있고 좀 귀가 굉장히 좀 피곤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또 감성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감성.
근데 저조차도 이제 약간 손님들 귀를 좀 약간 피곤하게 만드는 거죠.
아마 여기 오시는 분들은 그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시지 않을까.
네. 근데 진짜 엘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오시고 심지어 이제 외국인 분들은 엘피 들고 와가지고 틀어요, 여기서. 네, 그런 경우도 많고 서로한테 이제 약간 그런 쉐어가 되는?
어, 와. 이게 바버샵입니다, 여러분. 저는 인스턴트.
아, 아니에요.
근데 진짜 이런 게 제가 여기 온 이유 같아요.
예.
조금 불편하고 조금 투박할 수 있지만 우리가 뭘 좋아하는지를 진짜로 보여주는 거죠.
음. 맞아.
제대로. 근데 저는 조금 그걸 편하게 보여주는 그런 편인 것 같고.
음. 어.
네.
만약에 이 손님 왔어요. 그러면 이 손님이 좋아하는 거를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그거는 진짜 기억이 너무 잘 나요.
네. 들어줘.
그래서 아, 이 손님 진짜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음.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최대한 이제 비슷한 거를 해주는데, 저도 만약에 다음에 구할 수 있으면 그 엘피를 꼭 구해요.
아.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손님이 왔을 때 한번 틀었으면은 이 손님은 출구가 없어. 어, 어디 나갈 데가 없어요.
아, 그쵸.
우리, 우리, 우리한테만 올 수 있는 거예요.
여기밖에 못 오죠. 그쵸.
예. 그것 때문에 뭐 저희도 그런 건 아니지만 소통이라고 생각하는, 어쨌든 사람을 기억해 주는 것 자체가 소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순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되게 사람을 기억해 주면은 이 사람이 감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아.
예.
이게 바버샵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버샵이에요.
제가 예전에 그 리뷰 행사 때 한번 봤거든요, 산타 씨를.
네네.
그때 한번 보고 이제 이게 지금 두 번째인데,
그때 모델 하셨었죠, 헤어.
네, 저는 잘렸었죠.
그죠?
네.
저는 그때 이- 이렇게 생각했죠. 아, 역시는 역시다.
왜?
저기에 이렇게 앉아있는 게 진짜 그 스쿨 <laughs> 사람처럼 뭔지 아시죠?
음.
저기서 잘리려면 지미 씨 정도 돼야지.
예. 아, 어.
약간 그런 느낌 있죠? 아, 역시네.
아, 아, 감사하죠.
이렇게.
예. 사실 그래서 버투스 분이 픽을 하셨는데 사실 아, 이게 머리가 잘 나와야 되는데 그런 되게 그게 있었어요.
음.
아, 나는 되게 영광이긴 한데 내 머리가 과연 이 사람이 원하는 그런 모질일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음.
곱슬이 약간 있으면 얼마나 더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죠. 조금 아쉬웠죠. 그래서 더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완벽했습니다.
아이고,
바버들의 바버.
너무 오늘 되게 어 약간 <laughs> 뭐 먹을래요?
아, 저녁 사주세요. <laughs> 저녁 사주세요.
아, 나 진짜 어, 오늘 맛있는 거 사줄게.
네. 네.
응.
저 그게 궁금합니다.
어떤 거?
이 오키드 바버샵의 방향성.
음. 저희 샵 로고에 보면은 This is our culture club이라고 밑에 적어놨어요. 처음에 제가 호기심으로 시작을 했던 것들이 어느새 스튜디오가 되고 단순히 바버샵이라는 그런 공간을 넘어서 결 맞는, 저랑 진짜 잘 맞는 사람들이 오셔가지고 교류하고 소통도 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저희는 비록 작은 공간이지만 한 번쯤 오시면은 기억에서 잊혀지지 않는 그런 서브컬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찾아오는, 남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뭔가 이렇게 거칠게 펌프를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크게 띄우는 느낌을 평소에는 많이 했는데 작업물이나 이런 데서.
네. 네.
근데 그런 거라기보다는 캐주얼한 느낌을 요즘 워낙 추구를 사람들이 하니까 그런 느낌으로 가려고 하거든요.
오늘요?
네, 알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저희 샵은 아무래도 바버샵을 처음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캐주얼한 무드를 좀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평소에 그렇게 있는 게 좋고 손님분들도 그런 걸 많이 요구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좋습니다. 그동안 많이 바쁘셨죠?
저는 이제 매일이 더 바빠지는 것 같아요.
매일이?
네.
내일 지나면 또 바쁘고 더 바쁘고.
그쵸. 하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욕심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어떤 거를 좀 꿈꾸고 계세요?
음.
어, 잠깐. 산타의 방향성.
저는 철저하게 이 씬의 파이를 키우는 데 집중하고 있거든요.
음.
많은 사람들이 바버 문화에 대해서 알았으면 좋겠고, 저는 왜냐면 바버 문화 자체가 멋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멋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 직업을 선택을 한 거고, 거기에 내가 기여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유튜브를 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좀 쉽게 이 문화를 전달하고 싶어요.
음.
그래서 제 방향성은 샵도 좀 그렇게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중간 정도에서 다양한 걸 보여드릴 수 있고, 유튜브도 너무 전문적으로 커트 위주라기보다는 뭐 리뷰라든지 처음 하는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들을 좀 해소해주고 싶고, 그 제품도 좀 사람들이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포마드 같은 것도 만들고 싶어서 많은 사람들한테.
네. 음. 어, 지금 뭐 계획 중에 있는 거 있으세요? 혹시 뭐 제품이나 이런 것들은?
제품은 이제 십이월부터는 제가 만든 포마드가 판매가 될 계획입니다.
아, 진짜요?
네.
십이월?
네.
십이월이면 얼마 안 남았는데 저희도 주실 수 있나요?
그쵸. 받아주실 수 있을까요?
아, 충분하죠. 저도 한번 진지하게 저도 검토해가지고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은 저희도 썼으면 좋겠는데 저희 샵에서.
오늘 그래서 제가 가져왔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오늘 이따가 제 머리 한번 세팅하실 때 써보시면 어떨까.
네. 음, 좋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제가 도착하자마자 이거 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되게 기대됩니다.